안녕하세요. 채널 EVP입니다. 자, 오늘은 마스터캠 9.1 레터 선반 CAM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9.1이 예전에는 활성화가 많이 됐는데 요즘은 잘 안 써요. 근데 이제 복고풍이라고 옛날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영상을 현재 제작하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려운 거 할까 하다가 그냥 간단한 거 하시죠. 간단한 거 해보고 차차 약간 이제 어려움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X 버전이 활성화가 많이 돼서 요즘은 9.1 버전을 거의 안 쓰죠. 그래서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뭐 최대한 기록을 좀 남겨가지고 영상을 그래서 나중에 또 우리 후배들 또 필요하면 공부하시라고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선반 같은 경우에는 DZ 개념을 갖고요. 이 D라는 게 아시다시피 직경값을 말하는 거죠. Z라는 거는 이제 좌우 방향을 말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F9번 누르게 되면 십자선이 보이게 되겠고, 이 십자선을 기준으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도면은 지금 제가 이제 CN선반 수기작성 그 프로그램 도면을 가지고 진행을 할게요. 자, 명령어는 이제 그리기 직선의 연속선 가시고요. 우선 첫 번째 좌표는 마이너스 2, 2가 됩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Z는요, 1차 직선 그려주시고, 그 다음 D는 17, Z는 마이너스 19, 그 다음 D는 34, Z는 마이너스 40, D는 42, Z는 마이너스 63.5. 그 다음에 자동 배열 눌러주시고, 다시 D는 60, Z는 마이너스 64.5가 되겠네요. 이렇게 이제 형상을 만들어 주시고, 다 됐으면은 이제 필렛 줘야 돼요. 그래서 그리기, 다음 메뉴, 그 다음에 필렛이 여기 없네. 다시 그리기, 필렛이 여기 있네. 네 번째 필렛. 반지름값을 1mm 주시고, 우선 여기 튀어나온 부분부터 R을 줍니다. 잘 안 잡히네요. 안 잡히면 다시 왜 안 먹냐? 다시 얘랑 1 필렛 주고, 그 다음에 여기도 1 필렛 주고, 1 필렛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2 필렛, 그 다음에 3 필렛, 그 다음에 4 필렛 줍니다. 이렇게 해서 형상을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그리기,